여기서 코너 돌 때 밑으로 보이겠다, 왼쪽으로. 아, 소다. 귀여워.
와!
뭐야? 누가 가라 그래서 가는 거야, 쟤는.
귀여워. 그러니까 누가 가라는 거야?
근데 줄줄이가.
자기네들끼리 사인.
애기도 있어. 봤어?
오늘은 산을 넘어 두 번째 캠핑장으로 이동합니다. 지나가는 산은 Barrington Tops State로 같이 동행하는 친구도 처음 지나가 보는 길이라고 하네요. 다행히 어제 비온 후 날씨가 좋아져서 새삼 호주 대자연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주 산이라 해서 낮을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올라가는 길이 꽤 높더라고요.
응. 큰 차 근데 또 있는데?
맞아. 아, 이거 하는 거야.
지나갈 수 있나?
거기 옆에 봐봐. 산난다.
안다, 안다. 사장님 일하시네.
어.
와, 이렇게 높은 데를 올라가다니 차가.
호주 여행하면서 땅이 이렇게 넓은데 도로 공사를 다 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길은 좀 한 번씩 지나가지고. 밑에 봐봐. 지나가면 뭐가 보일까? 와,
쭉 이렇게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운전하니 확실히 운전 피로도가 덜한 것 같아요.
캐리어 검수했나 보다.
천천히. 이게 미끄러워지는 와,
무서운데?
아니야.
나 약간 벼랑 끝에서 달리는 느낌이다.
밑에 소들 있는 거 아니야?
응, 소 있어.
소 안 넘어지냐, 밑으로?
몰라.
봐봐. 되게 비탈길인데 소는 안 넘어져.
안 넘어져.
그리고 거짓말처럼 어느 높이든 소가 올라옵니다.
와, 와, 소다. 쟤 야생소야.
어, 애가 삐쩍 돌았다.
야생소야, 쟤네. 저 밑에도 야생소야. 얘네들이 키우는 게 아니야.
쳐다보고 있어.
키우는 게 여기 올 리가 없.
저 중절하고 있네. 어, 귀에 그거 있네, 라벨.
여기 철조망에, 철조망에.
어, 천천히 가.
철조망.
아, 안 돼.
와, 저기 있다.
헐!
여기, 봤어.
귀여워.
오, 졸라 많아.
우와.
뛴다, 뛴다. 뛰어간다.
어, 봤어, 봤어, 봤어.
저봐, 막 뛰어.
헐.
여기 있잖아. 쟤 뛴다.
헐, 귀여워.
여기 엄청 뛰어.
어, 이렇게 생겼구나.
봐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부르지 마!
들어왔어.
신기하다. 어, 이제 내려가는 내리막길인가 보다.
슬로우 다운.
그래도 친절하게 다 적어놓네, 맞지?
이거 뭐 말 나왔다.
어, 야생말.
베링턴을 올라가다 보면 높이에 따라 자라는 식물 종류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위쪽으로 가니 무슨 쥬라기 공원에 나올 것 같은 식물이 자라더라고요.
무슨 사파리 투어 온 것 같아.
말 아니야? 소인가?
캠핑장에서 캠핑 마치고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지? 되게 조용하다. 근데 지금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엄청 조용한데 여기 lookout 포인트가 lookout인가 봐요. 100m만 걸어가면 돼서 지금 주차를 하고서 걸어가려고 합니다. 와! 뭐 보는 데지? 그 경치 보는 건가? 아, 어우, 지금 요런 길로 해서 100m만 가면 된대요.
밤이 근데 위로다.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좀, 오, 뭐야. 일단 조금 전망대는 초라해 보이는데, 오, 뭐야. 어우, 왜 이렇게, 와, 높다. 와, 높다. 높다. 여기 몇 미터야? 구경 완료.
가지 마라 마라. 우와, 멋있어. 아이고.
벌써 세일이야. 이거 귀엽다.
얼마예요? 나 한 마리 사고 싶은데.
가격은 안 나와 있고 ready to work이에요. <laughs> Ready to work.
<laughs> 귀여워.
이거지. 미트파이를 사서 공원에 왔습니다. 와, 공원이 좋네요. 확실히 해가 엄청나니까 뭔가 기분이 좋아. 사실 나 미트파이 거의 처음 먹어보는데 발리에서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오, 미트파이.
맛있다.
맛있대요.
응. 음. 유명한 집인가요? 와, 엄청 똥똥하다. 팀은 근데 걷기가 너무 힘들어서.
진짜 8분 1에 템프라이.
아, 그래? 뭐 사려고?
몰라, 과자 살까 했는데.
응. 어,
새로 불렀는 거야? 그럼 라거 정하자.
그래, 들어가자.
그러면 두 개 사자. 네.
이것도 호주 거예요.
오, 오, 진짜 춥다. 오.
아니면 바이런베이 맥주 사올까?
바이런베이 가서 마시자.
그러니까.
아니, 바이런베이 가서는 이거잖아.
그래, 그럼 바이런베이 맥주 사자.
스토는. 근데 이게 더 맛있네.
야, 하나씩.
아, 그래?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사자.
응. 야, 그럼 하나.
음.
배 아파. 이거 그다음에 바이런베이.
오.
도착했습니다. 새로운 캠핑장. 두 번째 캠핑장이고 여기는 위치는 잘 모르겠고요. 티오나 캠핑이네요. 티오나 캠프. 오, 왜 뭐야? 수영장이 있는데? 그냥 이 날씨에 수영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리셉션이 되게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캠핑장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국립공원 캠핑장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저기 일단 티오나 캠핑장 차가 있네요. 저 앞에 녹색 차. 홀리데이 파크입니다. 여기. 사실 잘 몰라요. 그냥 동생들 쫓아서 좋다 그러는데 그냥 왔습니다. 근데 덕분에 너무 좋은데 오는 것 같아서 체크인 완료.
체크인 다 했어요.
오케이. 일단 지금 캠핑 사이트에 주차를 했습니다. 이렇게 주차를 했고 여기 바로 앞에가 바다인가 호수인가 있는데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와, 멋있다. 와, 나무가 되게 처음 보는 나무인데 엄청 크고 멋있네요. 와, 비춰지는데 엄청 멋있다. 와.
이것 좀 쓸래요 잠깐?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진짜 이렇게 큰 호수는 처음 보네.
너무 예쁘죠, 여기.
어, 오, 되게 귀엽다. 에버랜드네, 완전. 음.
전기랑 다 연결해서 일단
응. 샤워장 좋던데?
여기다가 이거를 저기다 먼저 깨야 돼요.
조용히.
이거 끼고 됐죠.
물 왜 연결한겨? 물 안 쓰는데?
이거 차에다
아니 이따가 그거 해야 되잖아. 설거지를 하려고.
아, 그래, 그래. 아, 설거지는 자기 방에 들고 와서 하는 거야?
아니 몰라. 저기서 해도 되는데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쓰고서 물 나중에 비우면 되지 뭐.
거기서 해도 돼요. 어. 아, 그래.
한번 써봐요. 한번.
그래, 그래.
아니 돈
이왕 왔는데 한번 써봐야지. <laughs>
청소하는 게 귀찮아. 안 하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빌렸는데.
냈는데 쓰고서 물 내일 버리는 거 물어보면 되니까 거기다 싹 빼고 가면 되지.
한번. 네.
그래.
들어가고 있어.
어머머머. 오! 괜찮아! 오, 너.
괜찮아요?
빌리는 거 아니야?
되게 많이 들어가네. 먹고 그거
야, 이 무임승차 자식. 사람들 다 일하는데 너 아무것도 안 했어.
아까 산 티본 스테이크. 아니 티본이 무슨 만 얼마 이렇게 하고 와인도 샀고 떡볶이는 준비.
갑니다.
이거 뭐지? 오, 어?
아이필렛이요. 아이필렛.
아이필렛이 뭐야?
아이필렛. 아니세요?
안심. 너도 본 건 있는 거야? 아니면 원래 네가 하는 거 본 거 있는 거야?
원래 이렇게 해요.
원래 그렇게 해?
네.
오.
근데 원래 여기에 허브랑 이런 것도 넣고 하는데 이제 없으니까 이제
아, 그래? 오. 지금 해가 떨어지고 있어서 해 좀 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호수인데, 오, 멋있는 것 같은데? 와, 저 반대편에 보이는 산 뒤쪽으로 해서 호수가, 멋있어. 응? 와, 와.
가시죠. 한번 fire 가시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fire? 아, 될까?
<laughs>
근데 팜유라서 확실히 잘 붙는 것 같아요. 이게 불이 엄청 잘 붙는 것 같더라고요. 조심해야 돼.
형, 떡볶이 어때요? Ready to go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잘 몰라요.
떡볶이 됐어요?
준비 완료됐어요. <laughs>
야, 근데 이거
부산씨 떡볶이 됐어요? <laughs> 떡볶이 먹고 갈래? 학생 떡볶이 먹고 갈래?
맛있는데 간이 안 뱄는데?
물 있어?
이쪽에서?
예, 부탁드립니다.
얘가 좀 더 세 보이는데? 아, 얘가 더 크네. 아이씨. 아, 물 좀 넣었어.
<laughs>
<laughs> 물.
아, 물 저걸로 한다는 거야? 아, 쯔유에다가?
맛있지?
쭈만 넣으면 이제 게임 끝이죠.
그치, 그치.
양파 아까 뭐
1대1로 넣어야 되지 않아? 쯔유 거의?
아이, 됐어, 됐어. 나중에 뭐 멸치도 들어가는데 완벽하지.
조금, 아, 됐다.
아직 안 끓지도 않았는데.
맹맹 안 돼? 나 순대 담당인데 순대 미쳤어, 나. 조금 더 시켜.
날로, 날로 먹으시네?
순대 개뜨거. 난 그냥 아무거나 있어도.
호주에서 파는 순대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 나는 그냥 보여서 이게 집었어.
이거 먹어본 적 있나?
그때 재현이 이모님이 이거 사줘가지고 너 꼭 오마니 순대 항상 사라고 막 그랬잖아.
내 포크 좀 주겠니?
응?
응?
귀여워. Good morning. Good morning. 강아지 귀여워. 와.
아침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지금 바로 앞에 산책 나왔는데 여기 멋있네. 여기가 호수야. 어제도 말했지만 호수가 엄청 커. 그리고 와, 잔디 너무 잘 돼 있고 사람도 없어서 여기 좋네.
바다 아니냐?
커피 한 잔 해야겠다. 커피는 없는데 동생한테 커피 강탈해야겠다. 빨리 커피 끓이라고 깨워야겠어. 아, 멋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 이런 데서 해요. 이런 데 세탁실 있는 데서.
어.
그래서 동전 가지고 다녀요.